제가 이 몰드로 만들다가 한 다섯 번은 예쁘게 만들기 실패했는데요. 여러분은 한 번에 성공하실 수 있게 쉽게 만들기 팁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물점도 유브이 레진을 틀에 아주 얇게 깔아서 경화시켜줍니다. 몰드가 작아서 수축 현상도 거의 없이 반딱반딱 잘 나올 거예요. 두 번째, 양면 홀로그램 스티커 뒷면에 판을 대고 그려서 잘라줍니다. 세 번째, 가운데 구멍은 스티커를 반으로 접어서 잘라줍니다. 홀로그램 스티커에 접힌 선은 실제로 붙여주면 거의 티가 안 나요. 짠! 그쵸? 이제 씨디 꾸미기 시간! 홀로그램 스티커를 붙였던 반대편에 마음대로 스티커를 붙여서 아기자기하게 씨디를 디자인해줍니다. 유브이 코팅제나 목공풀로 종이 스티커에 레진이 젖지 않도록 코팅해줍니다. 이액형 레진을 몰드에 아주 얇게 깔아주고 큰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씨디 위에도 레진을 얇게 펴발라줍니다. 그리고 씨디판을 몰드에 밀어넣어서 푹 담궈줍니다. 레진이 넘치니까 밑에 실리콘 매트 깔아야겠죠? 이대로 마저 경화시켜주면 짜란! 촉감집 나만의 미니 씨디 완성! 스피너 스마트톡 부자재를 부착하고 스마트톡의 윗판을 교체해주면 진짜 씨디같이 돌아가는 나만의 미니 씨디톡 완성! 홀로그램 스티커 덕에 진짜 씨디 같고 너무 귀엽죠? 여러분도 귀여운 나만의 씨디 만들어보세요.